아이에스티제이와 말다툼을 하게 되면 아이에스티제이가 조금씩 입을 닫는 경우가 생깁니다. 이것은 상대와 대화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말해야 상처 안 받고 의미가 잘 전달될지 생각하는 것입니다.
곧장 화해하면 다행이지만 냉전 상태가 유지될 때 서로 생각하고 마음을 추스릴 시간이 필요합니다.
아이에스티제이는 최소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가지면 어떤 점에서 본인이 잘못했고 고칠지 생각해봅니다. 만약 정말 시간이 좀 필요한 중요한 건이라면 보통 하루에서 삼 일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.
여기서 서로 연락이 없으면 잠수 이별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따라서 냉전 상태에서 화해할 수 있는 물꼬를 트는 게 중요합니다.
아이에스티제이의 연락이 안 올 때 상대는 꼼수를 써서 화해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. 과연 여기서 말하는 꼼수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똑딱. 제 영상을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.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, 확장판 독점 영상, 댓글 최우선 답변, 에이에스엠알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.